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가 여러분 앞에 첫 선을 보이는 날입니다. 제이슨의 세상을 본다는 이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쉽고 간략하게 풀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일대일로를 내세운 중국이 중남미, 중동, 아프리카에서 막대한 인프라 건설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이들 나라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보겠습니다. 금년 구월에 한국의 뉴스에서 보도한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한국계 홍콩 그룹인 비피그룹이 중국 철도 건업 주식회사와 함께 우리나라 전라남도 진도 지역에 십칠조 원을 투자하는 엠오유를 체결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십칠조 원, 막대한 돈입니다. 이 계획에는 리조트도 건설하고 항만도 개발하고 대학도 설립하고 그리고 대규모 차이나타운을 건설해서 중국인들도 이주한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진도, 과연 거기에 이렇게 중국의 중국 철도 건업이라는 큰 회사가 막대한 투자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은 이를 알기 위해서 중남미와 아프리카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국의 인프라 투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중남미 에콰도르입니다. 며칠 전 그 미국의 뉴욕타임즈는 하나 보도를 냈습니다. 중국이 에콰도르에 건설한 수력발전소가 작동이 되든 안 되든 에콰도르는 계속 중국에 빌린 돈을 상환해야 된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중국이 에콰도르에 대규모 수력발전소를 건설해 줬는데 설령 발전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도 에콰도르는 석유로, 현물로 중국에 외채를 상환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콰도르라는 나라가 어디 있느냐? 적도에 있는 나라입니다. Equator, 적도지요. 그것을 스페인어로 발음한 것이 에콰도르입니다. 수도는 키토고 면적은 한 이십팔만 삼천 평방킬로미터, 우리 남한의 한 세 배 되는 면적입니다. 인구는 천육백만 명, 우리 한 삼분의 일 되죠. 면적은 세 배가 크고 인구는 세 배가 적고 상당히 넓은 나라고 아마존의 밀림지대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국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대규모 수력발전소를 지어줬습니다. 에콰도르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총 그 공사비 한 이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이조 한 사천억 원 되는 돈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중국의 수출입은행 엑심뱅크에서 받았습니다. 십칠억 달러를 받았습니다. 이조 가까운 돈입니다. 이 돈으로 이천십 년도 칠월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 사월에 완공을 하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는 발전기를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이 댐의 이름은 코카 코도 싱클레어 댐입니다. 코카강, 아마존을 흐르는 코카 강변에 코카강을 흐르는 그 강에 건설된 댐입니다. 이 댐 옆에 한 이십 킬로미터만 옆으로 쭉 이동하면은 레벤타도르라는 화산이 있습니다. 이 화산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도 대규모 화산 폭발을 일으켰던 역사가 있는 댐입니다. 근데 이런 화산 옆에 불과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자리에 대규모 댐을, 댐을 건설했습니다. 얼마나 큰 댐이냐? 발전량이, 수력발전소 발전량이 천오백 메가와트입니다. 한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수력발전소 충주댐 사백십이 메가와트입니다. 소양댐, 소양강댐 이백 메가와트입니다. 소양강댐과 충주댐 두 개를 다 합쳐서도 두 배 반이나 되는 천오백 메가와트라는 엄청난 규모의 발전량을 자랑하는 수력발전소입니다. 에콰도르 전체 전력 수요의 삼십 퍼센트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댐을 에콰도르 중국 차관을 들여와서 짧은 시간에 완공을 했습니다. 당시 짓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원주민들은 생존의 토대를 잃었습니다. 환경 파괴는 불보듯 뻔합니다. 그렇지만 당시 집권했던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은 밀어붙였습니다. 우리가 살려면은 에너지 자급, 에너지 주권을 달성해야 된다. 그 방법은 우리로서는 전력을 개발해야 되고 에콰도르의 가장 많은 수력을 이용해서 발전소를 지어야 된다. 이천칠 년도 라파엘 대통령은 집권을 해서 바로 이 계획을 밀어붙입니다. 라파엘 대통령은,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의 우고 차베스 대통령과 아주 친한 사이입니다. 사회주의를 신봉합니다. 본인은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땄습니다. 그래도 미국을 미워합니다. 왜냐? 부친이 미국에서 불법 이민자였습니다. 그래서 추방을 당한 기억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교육을 받고 돌아와서 대통령이 되었지만 그는 철두철미하게 미국과 서방의 자본을 배척합니다. 이천칠 년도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천팔 년도에 바로 미국 등 서방에 빚진 외채에 대해서 삼십이억 달러, 근 삼억, 삼조 한 오천억 원 되는 돈을 불법적이다. 우리는 안 갚겠다. 선언을 해버립니다. 당연히 돈을 빌려준 측에서는 난리가 났죠. 그럼 당신들한테 돈을 못 빌려준다. 에콰도르 끝났다. 그러나 방금 집권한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으로서는 뭔가 그래도 돈을 구해서 인프라를 건설하고 고용을 창출하고 경제를 발전시켜야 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이 손길을 내민 겁니다. 우리가 돈을 빌려주겠다. 이건 꼬리표가 없다. 우리는 정치적, 이념적 아무런 조건이 없다. 순수하게 중국 자본으로, 중국 기술로, 중국 인력으로 당신들이 원하는 인프라를 건설해 주겠다. 그리고 너희들은, 당신들은 천천히 갚아라. 얼마나 좋은 조건입니까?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은 즉각 이 계획을 받아들이고 추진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 칠월부터 이 아마존 지역에서 밀림을 뚫고 건설합니다. 댐을. 그런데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제 한 이 년 전입니다. 완공이 되고 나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막상 이 여덟 개의 터빈이 있는 기계실에 작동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독일 감리 회사가 찾아왔더니 이건 규격 미달의 자재를 쓴 겁니다. 그리고 용접 자체가 엉망인 겁니다. 칠천 건이 넘는 크고 작은 균열이 발견됐습니다. 당장 천오백 메가와트 용량을 하기로 했었는데 절반은 고사하고 이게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될지가 불안한 겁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다시 이야기를 겁니다. 만에 하나 레벤타도르 화산이 폭발하면은 이건 환경 재앙이다. 화산이 폭발하면 그 흔들림 때문에 댐이 균열이 가고 만에 하나 거기에 가둬져 있던 막대한 양의 물이 하류로 흘러버리면은 이건 감당할 수 없는 재앙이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이럽니다. 차라리 지금 미리 부수자. 더 문제가 가기 전에 지금 조금씩 조금씩 붕괴를 해서 끝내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규모의 차관을 들여서 지은 발전소는 파괴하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고 환경도 발전도 다 파괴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발전소가 잘 가동이 되지 않던, 발전소가 없어지던 돈은 갚아야 합니다. 에콰도르로서는 당시 돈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은 석유로 갚겠다.
에콰도르의 가장 그 최대 수출 물자가 바로 원유입니다. 우리가 원유로 다 갚겠다. 댐을 지어주시오. 차관을 들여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으로 에콰도르의 생산에서 수출 가능한 물량의 구십 퍼센트가 되는 원유가 모두 중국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면은 원유가 최대 수출 국가인 나라에서 대부분을 다 중국으로 뺏기면은 나머지 십 퍼센트 가지고 국가 재정을 꾸려간다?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당장 내년도 이천십구 년에 에콰도르는 사십억 달러의 외채를 상환해야 됩니다. 순수하게. 빚 갚는 데만 사십억 달러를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때는 에콰도르와 중국은 형제의 나라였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사회주의 국가다. twenty-first century socialism을 추구한다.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형태의 남남협력에 기반을 둔 소셜리즘을 추구한다. 지금 그 에콰도르는 국가 전체 사용 전력의 삼십 퍼센트를 담당하기로 했던 발전소가 잘 돌아가지도 않고 어쩌면 화산 때문에 폭발할지도 모르고 아니면 그런 위협 때문에 미리 없애버려야 될지도 모르는 위기 속에서 국가 재정의 상당 부분을 중국에 넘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즈로서는 이런 용어를 씁니다. Debt Trap Diplomacy. Debt은 부채지요. 부채로 트랩, 덫, 함정을 만든 겁니다. 돈을 빌려줘서 받는 쪽에서는 중독이 됩니다. Debt Trap Diplomacy. 바로 채입 채무자한테 돈을 빌려줘서 꼼짝 못하게 하는 외교를 쓰고 있다. 지금 중국이 일대일로를 내세워서 하는 정책이 바로 Debt Trap Diplomacy라는 겁니다. 중국이 시진핑 주석이 이천십삼 년부터 중남미, 중동, 아프리카에 우리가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 자금을 지원하겠다. 인프라를 개발해 주겠다. 우리는 조건이 없다. 내세웠습니다. 수많은 가난한 나라들이, 수많은 과거 미국 등 영국, 프랑스 등 서구 열강의 식민 지배 기억이 있던 나라들은 중국을 환영했습니다. 한때는 가난했던 나라 중국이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들을 도와준다. 이들 대부분의 나라들이 반미 성향이 있었던 나라입니다. 웰컴. 당연히 즐겨서 받았습니다. 지금 에콰도르 정세는 만만치 않습니다. 국가 재정을 짜기 자체가 어렵습니다.
에콰도르에서 수평선으로 쭉 이동을 해봅니다. 아프리카까지 갑니다. 역시 적도의 면에 있는 국가 케냐입니다. 에콰도르가 중남미에서 대표적인 돈을 빌려서, 중국 돈을 빌려서 문제가 된 나라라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아프리카의 케냐입니다. 동물의 왕국, 우리가 무수하게 대하는 나라죠, 케냐. 케냐도 결코 작지 않은 나라입니다. 아프리카 동부에 좋은 나라입니다. 기후도 좋고. 크기가 오십팔만 이천 평방킬로미터니까, 어, 남한의 한 여섯 배 정도 되겠죠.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합친 이베리아 반도보다 조금 큰 크기입니다. 인구도 사천육백만 명, 뭐 거의 남한의 인구와 거의 맞먹는 작지 않은 국가입니다. 수도는 나이로비. 이 나이로비에서 오른쪽으로 쭉 해안까지 인도양으로 가면은 나타나는 항구가 몸바사입니다. 나이로비가 제일 도시, 제이 도시 몸바사입니다. 서울, 부산 같은 거겠죠. 이 몸바사를 통해서 케냐로 들어오는 모든 물동량이, 해상 물동량이 들어옵니다. 연간 이천팔백만 톤 정도의 물동량이 들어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육로를 통해서 나이로비까지 이동이 됩니다. 물론 뭐 일부는 몸바사에 남습니다. 몸바사에 남는 물량이 한 팔백만 톤, 나이로비로 이동하는 물량이 한 천만 톤 정도 됩니다. 이제까지 케냐는 여기서 심각한 문제를 겪었습니다. 빠르게 대량을 화물을 수송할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몸바사에서 내륙의 나이로비까지 트럭으로 운반을 거의 했습니다. 트럭 운송업체가 난립을 하죠. 나이로비까지 가는 도로, 낮은 저지대에서 고지대까지 올라가는 도로 엉망입니다. 국가 발전에 저해가 될 수밖에 없겠죠. 철도를 건설해야 된다. 나이로비와 몸바사까지 잇는 요 사백칠십이 킬로미터의 철도를 건설해 준 게 바로 중국입니다. 철도 건설을 좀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불과 삼 년 반 만에 중국이 사백칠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철도를 건설해 줍니다. 여객 열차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돌파하고 화물 열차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갈 수 있는 좋은 케-, 케냐인으로서는 결코 구경도 해보지 못한 그런 철도를 건설해 줬습니다. 돈은 어디서 왔느냐? 뭐 당연히 중국입니다.
삼십이억 달러라는 한국 돈으로 삼조 오천억 원 가까운 돈을 빌렸습니다. 역시 중국의 수출입은행 차이나 엑심뱅크로부터 구십 퍼센트 가까운 전체 소요 비용의 구십 퍼센트를 빌려서 건설을 했습니다. 케냐가 독립한 이후에 최대 인프라 건설입니다. 아까 에콰도르에 있던 코카코도 싱클레어 댐도 역시 에콰도르의 역대 최고, 최대 크기의 인프라 건설입니다. 자, 아까 에콰도르 문제가 있었죠. 케냐 역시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에 철도가 완공되고 작년 오월까지 일 년간 운행을 해본 겁니다. 기대는 대단했죠. 아프리카 동부 케냐에서 첨단의 철로를 가지고 대규모 물량을 내륙으로 이동하고 다른 아프리카 국가로 이송한다. 몸바사는 허브가 되고 나이로비가 또 다른 허브가 된다. 꿈은 좋았는데 일 년간에 해보니까 여객 운송은 한 백사십만 명 됐습니다. 예상 총, 어, 그 여객 운송 가능 퍼센테이지 한 구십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화물 운송은 육십만 톤입니다. 정확히는 육십만 팔천 톤. 일 년간 몸바사에서 나이로비까지 움직이는 물동량이 육십만 팔천 톤에 불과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요. 몸바사에 일 년에 도착하는 전체 물동량은 해상 화물은 이천팔백만 톤. 그 중에 팔백만 톤은 남고 이천만 톤은 나이로비로 가는데, 지난 일 년간에 이 새로 만든 에스지알, Standard Gauge Railway, 표준궤 열차라 그러죠. 중국의 표준궤를 도입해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에스지알을 통해서 옮겨준 화물은 불과 육십만 팔천 톤이니, 그렇다면 나머지 이천만 톤은 여전히 육로를 통해서 트럭을 통해서 이동이 됐다는 겁니다. 열차는 화물에서 이익을 얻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난리가 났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적자가 난다. 그럼 우리 상환을 못한다. 손익분기점, 빌려온 외채를 갚고 또 운영 자금을 다 해서 하는 손익분기점이 화물 운송이 오백오십만 톤이 돼야지 비교, 비로소 이익이 나는 겁니다. 근데 오백오십만 톤은 고사하고 거의 그 구분의 일, 십분의 일에 불과한 화물을 옮겨버렸습니다. 그러자 소위 말하는 이제 각종 언론들이 들끓기 시작합니다.
이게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다. 중국에서는 케냐 건설한 철도가 결코 이익을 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도를 건설해 줬다. 케냐가 돈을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걸 뻔히 알면서도 철도를 건설해 줬다. 결국 목표는 뭐냐? 채무를 상환하지 못하면 몸으로 땅으로 때우라. 몸바사를 가져간다는 계획이 있었지 않느냐라는 이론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터져나옵니다. 처음부터 계약을 할 때 케냐 철도 회사가 이제 운영을 하겠죠. 케냐 철도공사가 운영을 해서 만에 하나 운영 이익을 가지고서 중국에 대한 빚을 갚지 못한다면 몸바사항 운영권을 넘긴다라는 조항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철도와 항구 전혀 다른 사항인데 A가 안 되면 B를 뺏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중국의 목표는 항구입니다. 몸바사도 항구고 진도도 항구입니다. 중국은 유독 항구에 집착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케냐 정부로서는 난감해진 겁니다. 세계 각지에서 비난 여론이 끓습니다. 결국 당신들이 갚을 능력도 없으면서 거대한 인프라를 갖다가 도입을 해서 지금 이런 문제를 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서 화물을 갖다 운송량을 늘려가지고 갚을 수가 있겠느냐. 현실적으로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 기차가 운반할 수 있는 양은 매일 운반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수많은 도착하는 물동량은 그러면은 기차에 화물에 싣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계속 비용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화물업자들은 우리는 못 기다린다. 트럭으로 우리는 바로 빼버리겠다. 지금 케냐 정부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민간 사업자들한테, 몸바사에 있는 나이로비에 있는 민간 사업자들한테 압력을 가합니다. 화물을 몸바사에 도착하는 화물은 전부 다 기차에 실어라. 그러나 그게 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민간 사업자들을 정부가 윽박질러서 우리가 철도가 이익을 내야 되니까 트럭을 포기하고 실어라. 난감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케냐에, 케냐가 중국 정부로부터 막대한 차관을 들여와서 건설한 에스지알 철도는 적자에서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렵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적자에 벗어나지 못하고 중국에 상환을 못하면 갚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결국 항구를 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며칠 전 중국은, 중국 정부는 펄쩍 뜁니다. 우리는 절대 그런 계획이 없다. 이 철도는 흑자를 곧 낼 것이다. 실제 지금 중국 사람들 얘기를 합니다. 케냐에 있는 철도 관련 인사들은 이천십구 년 말에는 우리가 천사백만 톤의 화물을 운송할 것이다. 금년도에 육십만 톤인데 일 년 뒤에는 천사백만 톤을 운송할 수 있다. 이거는 아마 뭐, 뭐 은하계의 힘을 빌리지 않는 이상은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갑자기 그렇게 많은 화물량을 늘릴 수 있다는 것은 결국 중국으로서는 불가능한 이야기를 일단은 변명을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케냐가 돈을 못 갚는다면은 몸바사 항구를, 아프리카 동부 해안에서 가장 중요한 항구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항구, 거점, 허브 항구입니다. 여기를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 중국이 가져간 케이스가 있습니다. 작년 말이죠. 스리랑카입니다. 인도 대륙의 남쪽에 스리랑카죠. 스리랑카도 역시 중국 자금을 받아가지고서 스리랑카 남부에 함반토타라는 항구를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갖다 갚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항만을 건설했는데 뭐가 배가 들어오고 물동량이 움직여야 이익을 낼 텐데 그냥 아무 대책이 없으니까 돈을 못 갚는 겁니다. 중국에서 십사억 달러를 빌려줬는데 못 갚게 되니까 결국 어떻게 됐느냐. 작년 말에 함반토타 항구의 운영권, 항구 자체죠. 항구 자체를 구십구 년간 중국에 넘겨준다. 구십구 년간 넘겨준다. 아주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익숙한 단어입니다. 영국이 중국으로부터 홍콩을 구십구 년간 조차했습니다. 빌렸지요. 자, 세월이 흘러서 한때 영국, 미국, 일본, 러시아 열강한테 시달렸던 중국이 이제는 거꾸로 약소국 스리랑카한테 돈을 빌려주고 인프라 건설을 해주겠다고 하고, 사실 스리랑카는 그 항구가 크게 필요하지도 않은 나라입니다. 중국이 필요하죠. 중국 해군이 기항할 항구가 필요한 겁니다. 어찌됐든 막대한 돈을 빌려주고 항구를 건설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빌려준 돈은 못 갚네? 그럼 할 수 없지. 내놓으시오. 함반토타항이 그렇게 넘어간 겁니다. 이제 그 항구는 스리랑카 땅이 아닙니다. 그 항구에 조금 있으면은 모든 교통 표지판이고 건물 표지판이 한자로 바뀔 겁니다. 여러분, 진도에 중국이 투자를 했어요. 많은 중국인이 삽니다. 차이나타운이 생겼어요. 투자를 했어요. 거기에 도로 표지판이 중국어 한자가 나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한글은 조그맣게 표기를 대고. 더 실감나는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전철을 탑니다. 타고 내릴 때 지금 이번에 내리실 역은 안내문이 나옵니다. 만일에 그 안내문이 맨 처음 나오는 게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한국어가 제일 처음 나오지 않고 중국어 나오고 영어 나오고 끝 해버린다면 어떻겠습니까? 충격이겠죠. 지금 스리랑카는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스리랑카의 한반도타는 더 이상 스리랑카의 영토가 아닙니다. 구십구 년간 조차라는 건 사실은 영원히 빼앗기는 겁니다. 에콰도르, 우리가 중남미 국가를 쉽게 작은 나라로 생각하지만 작은 나라는 아닙니다. 거기에도 상당히 금융 전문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사회주의 선동 성향이 농후한 정치 지도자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십 년간 집권하면서 에콰도르의 외채는 폭등하고 증가하고 중국은 이제 에콰도르의 대부분의 원유 생산량을 가져갑니다. 달아날 길이 없는 겁니다. 케냐의 몸바사 항에도 어느 시기에 모르겠습니다. 내년 이때쯤 아니면 몇 년 뒤에는 제가 아, 케냐 몸바사 항에 마침내 교통표지판이 중국어로 바뀌었습니다. 스와힐리어 영어는 두 번째, 세 번째 언어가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공짜라면은 양잿물도 먹는다는 말이 있죠. 소도 잡아먹는다는 말도 있죠. 케냐와 에콰도르 외채의 위험성을 간과한 나라들입니다. 대규모 인프라를 건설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고용을 하고 거기서 그걸 이용해서 경제를 건설한다. 꿈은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자기들이 빚을 갚을 수 없다라는 건 몰랐습니다. 그리고 빚을 갚을 수 없게 된다면 그게 미국이나 영국이나 서구 열강이 됐든 중국이든 결국 어떤 형태라든지 자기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뺏어간다라는 것을 간과했던 겁니다. 개구리 이론이 가끔 등장합니다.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펑 넣으면 튀어나옵니다. 뜨겁기 때문에. 그러나 냄비에다 물을 넣고 서서히 서서히 뜨겁게 하면은 이게 뜨거운 건지 뭔지 적응이 되면서 결국은 그 안에서 푹 익혀서 죽는다는 겁니다.
국가의 주권이라는 것도 국가로도 가장 중요한 게 주권 아니겠습니까? 주권도 이렇게 인구가 천육백만 명, 에콰도르, 인구가 사천육백만 명, 사천칠백만 명, 케냐 같은 나라에서도 수많은 인재들이 있는 나라도 어떻게 보면은 개구리 이론을 미처 그 위험성을 깨닫지 못하고 중국한테 당하고 있는 겁니다. 요새는 그래서 neo-colonialism, 신식민주의라는 말이 유행을 합니다. 과거 서구 열강에 의한 식민지 시대는 끝났는데 이제 중국에 의한 새로운 신식민주의가 도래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중국의 일대일로 과거의 실크로드의 영광을 구현하겠다는 시진핑 정책, 이것이 과연 중남미, 중동, 아프리카에 어떤 영향을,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